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오늘은 차전지 종목 중에서 특히 이제 급등 직전에 있는 종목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의 주도주가 반도체가 삼성전자가 실적이 어닝 쇼크가 나오면서 반도체 쪽은 힘든 상황이고, 지금 수급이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차전지 쪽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또 바이오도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바이오는 조금 잘못하면은 갑자기 임상 실패 뭐 이러면은 큰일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안정적으로 볼 때는 이차전지 쪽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 또 차트가 만들어지는 종목 쪽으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다. 자, 이렇게 해서 급등 직전에 있는 이차전지 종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홍주식에서 발행하는 주간 리포트가 있는데, 자, 이 리포트가요, 벌써부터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여러분께 이제 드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벌써 이차전지 종목들 중에서도 동원 시스템즈를 요렇게 딱 찍어서, 자, 요 가격대가 오면은 여기까지는 또 반등이 나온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 동원 시스템즈를 딱 이렇게 보시면은 그 자리가 그대로 표시가 돼 있죠. 자, 요 자리에 왔고, 그리고 나서 급등이 나오고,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도 오만 원대를 뚫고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오늘도 나왔습니다. 자, 이차전지 종목 중에 또 덕산 테코피아요. 자, 여기 보면은 자, 이 자리가 또 반등의 포인트고, 또 최소한 여기 이상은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쫙 하고서 오늘 보니까 어때요? 딱 그 자리죠. 자, 바로 요 아래 꼬리가 어제 왔고, 그리고 나서 오늘 장대 양봉으로 또 급등을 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종목이 지금 시장의 주도 테마고, 또 주도 테마 중에 급등할 종목들이 어떤 종목인지, 자, 요 리포트에 제가 차트와 더불어서 지지 저항자리까지 자세하게 표현을 해 놨습니다. 자, 그래서 요 리포트는요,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문자로 주도주, 주도주라고만 딱 써서 보내주시면 예, 한 분 한 분께 정성껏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특히 초보자분들이요, 아무 종목이나 또 들어갔다가 물리지 마시고, 지금 시장의 주도 테마는 무엇이고 또 어떤 종목을 봐야 되는지 최소한 요 리포트만큼은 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거 리포트 받아서 보시고 또 홍주식도 같이 영상에서 보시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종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에코앤드림입니다. 자, 에코앤드림은요, 전구체를 생산하는 기업이죠. 자, 이게 지금 어떤 호재가 있냐면은 내년부터 미국에서 중국 전구체를 사용 제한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장 혜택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에코앤드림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이차전지를 만드는 데 있어서 전구체는 양극재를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전고체 배터리 만들 때 쓰는 전고체가 아니라 전구체라고 있는 겁니다. 이 전구체를 만드는데 국내에서는 최고의 기술력으로 만드는 회사가 바로 에코앤드림입니다. 지금 새만금에 이만 평의 공장을 증설하고 있고 이 공장이 내년 상반기에 예, 공장이 완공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전구체 생산량이 늘어나면서 이에 따른 실적 증가 또 매출 증가 등이 일어나게 되면은 주가의 상승은 지금보다도 더 나갈 것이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는 거죠. 최근에 에코앤드림이 이렇게 중심선을 돌파해서 지금 올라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항상 다른 종목보다도 먼저 올라갔어요. 중심선까지 간 다음에 맞고 떨어지는데, 자, 이 에코앤드림은 이 중심선 돌파해서 추세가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고, 자, 최근에 전고점 근처까지 지금 딱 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에코앤드림은요. 자, 이 가격대가 그, 그러니까 이만 구천 원대, 이만 구천 원대가 항상 바닥이었어요. 일 번 바닥, 이 번 바닥을 찍고 쌍바닥을 만들면서 지금 자, 요렇게 해서 자, 오만 원이 저까지 와 있는 상태입니다. 쌍바닥 만들고 오만 원 근처가 상단선인데 이 저항선 상단선을 돌파 시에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전고점까지도 자, 요렇게 보시면은 전고점이 보이죠. 전고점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지금 만들어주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코앤드림이 오만 원대 요 박스권의 상단, 자, 전고점 부근을 돌파를 할 것인지를 한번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피엔티입니다. 피엔티. 피엔티는 이차전지 장비주입니다. 장비주인데, 자, 요게, 자, 요 이차전지 장비주로서 롤투롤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세계 최고의 건식 방식으로 만드는 장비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테슬라도 못한 기술이고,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 등의 바로 이 이차전지 장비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그래서 지금 피엔티의 주가의 자리를 보면은, 자, 보세요. 지금 지난번에, 지난번에 지난 오월 달에 한 차례 크게 급등을 했었습니다. 쫙 하고 급등을 해서 이때 들어오고 나서 다시 주가를 다 뺍니다. 어디까지 뺐냐면은 시작했던 그 자리 있죠. 여기 보세요. 거래대금이 크게 터졌던 바로 그 시작점이요. 그 시작점 자리가 바로 오만 원 이하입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은 자, 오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사이. 자, 요 가격대가, 그쵸? 요 가격대가 쫙, 요 가격대가 바닥권이에요. 자, 여기 첫 번째 바닥이 생기고, 자, 여기에 두 번째 바닥이 생겼습니다. 자, 그걸 바로 뭐라 그러냐면은 쌍바닥이라고 부르죠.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여기가 첫 번째 바닥이고 두 번째 바닥이에요.
주가가 처음 시작했던 자리까지 내려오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급등을 하기 위해서 보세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이렇게 올라가면서 지금 뭘 만들었습니까? 쌍바닥을 만들었습니다. 그 쌍바닥을 만들고 이제 돌파를 시작하기 직전에 있는 자리에 누가 있습니까? 요 핑크색 선, 요게 중심선입니다. 중심선을 딱 저항권으로 두고 있다. 지난번에도 한 차례 반등을 줬지만 중심선 맞고 떨어졌죠. 자, 그리고 나서 일 번 저점이 있고 이 번 저점이 생겼으니까 쌍바닥이에요. 쌍바닥을 만들고 올라와서 이제 중심선 돌파를 딱 직전에 두고 있다. 자, 그래서 요 피엔티도 그게 크게 보시면은, 자, 보세요. 중심선까지 다 왔습니다. 이 중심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 물론 살짝 여기서 눌렸다가 돌파하는 게 더 강력하게 돌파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바로 돌파를 한 다음에 눌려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중심선 이제 돌파를 해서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중심선에서 전고점 부근까지의 또 반등을 한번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지금 만들고 있다. 자, 그래서 피엔티도 수급을 보시면 피엔티는 누가 집중적으로 사고 있습니까? 바로 기관에서, 기관에서 특히 금융투자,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할 거 없이 기관에서 집중적으로 사들이고 있는 종목이다. 중간중간에 외국인도 살짝 들어오지만 주포는 기관이고, 지금 이차전지 종목들은요, 이차전지 종목들은 대부분이, 대부분이 지금 기관에서 예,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차전지 종목들 중에서 기관 말고 외국인이 사는 종목 딱 두 개가 있어요. 그 종목을 또 예, 다음 시간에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또 기관에서 집중적으로 사면서 쌍바닥을 만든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 종목 딱 두 개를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이 외에도 지금 시장에서 또 주도주로 각광받고 있는 종목들, 자, 제가 이렇게 시월 둘째 주 주도 테마 및 급등 예정 종목 적어놨는데, 시월 둘째 주뿐만 아니라 자, 여기에 나오는 종목들이 주간 단위로 이렇게 다 어, 표시를 했습니다. 자, 누적 수익률이요, 유월 셋째 주부터 다 기록을 했는데, 자, 어떻게 됩니까? 점점점 수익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 그 다음 주에 또 올라가고, 여기서 드렸던 종목이 또 그 다음 주에 올라가고, 자, 이렇게 해서 수익이 꾸준히 우상향을 하면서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같이 요 종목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은 훨씬 더 좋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요 리포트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